대충 제가 대여르 하는 방법 알아냈습니다. 몇 가지 확인해 본 결과 저는 이거 아이언헤드랑 배수의 진 쓰려고요. 일단 장점, 기동성이 좋아요. 아이언헤드의 요 넓은 범위 때문에 기동성이 좋아요. 아이언헤드 하고 배수의 진 쓰면은 아이언헤드 쿨이 바로 돌아오거든요. 그러면 바로 한번 찍으면은 airborne이 돼요. 그럼 얘가 이게 불타잖아요. 불타는 동안에는 이동하면서 평타 쓸 수 있어요. 이렇게 이동하면서. 이게 약간 메커니즘을 봤는데 요, 요 네 명 있죠. 네 명. 네 명이 동시에 공격하는 위치 맞으면은 네 대를 다 맞는 것 같아. 요 불타고 있을 때만. 불타고 있을 때가 아니면은 한 대만 맞거든요. 지금 이거, 이거 지금 힘, 힘띠 껴서 두 대로 보이는데 무조건 한 대만 맞는데 아이언헤드 쓰고 불타는 상태에서 때리면은 엄청 다단히트가 돼요. 그래서 이거 평타 위치를 잘 맞춰서 하는 게 일단 포인트. 그리고 또 하나, 그 대여르 패시브가 강화 평타를 맞히면은 첫 번째 기술의 쿨 타임이 줄어들거든요. 그래서 강화 평타를 맞히고 평타 네 대 맞히면은 바로 다시 아이언헤드를 쓸 수가 있어요. 이게 그 아이언헤드를 딱 쓰면은 그 다음이 바로 강화 평타거든요. 그래서 그것만 맞춰도 아이언헤드가 되게 빨리 돌아와요. 이게 또 메커니즘이 또 뭐냐면 가운데에 있는 대빵 있죠. 대빵이 맞춰야지만 이 강화평타 스택이 쌓여요. 대빵이 맞춰야 돼. 얘가 맞히면은 강화평타 스택이 안 쌓여요. 무조건 대빵이 맞춰야지 스택이 쌓임. 그러니까 진짜 이거 평타 위치를 잘 잡아가면서 평타를 치면은 바로 아이언헤드를 또 쓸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. 대빵이 맞추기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런 미세한 컨트롤이 필요하다. 일단 강평 한 대만 맞추면은 되는 것 같긴 해. 한, 한 대만 맞추면 안정적인데 두 대 맞추면은 더 빨리 돌아오죠. 그리고 도망갈 때 한번 시뮬레이션 해볼게요. 일단 이론, 이론적으로 여기서 막 싸워? 싸우다가 상대가 왔어. 그러면은 배수의 진 쓰고 바로 아이언헤드 도망치면은 이론상 도망도 최강임. 얘가 머리를 공격받으면은 십 퍼센트 데미지 감소가 있고 꼬리를 공격받으면 구십 퍼센트 댐감이 있거든요. 그래서 꼬리만 맞추면은 데미지가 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요. 근데 몸통 전체 머리부터 꼬리 끝까지 다 맞춰도 기본 데미지의 백십 퍼센트가 맥시멈이에요. 광역 맞으면은 데미지 십 퍼센트 뻥튀기로 받는 대신 타겟팅해서 머리만 맞추면은 데미지 십, 십 퍼센트 감소, 꼬리만 맞추면 구십 퍼센트 감소, 그런 개념.
아, 육 렙 돼야 되는데. 일단 튀어.
<laughs> 이게 다 비벼지네.
잘하고 있어.
아이고. 다섯이서 여섯이서 평타 치고 있으면은 하나씩 죽음. 대여르가 불에 타오를 때 쓰는 평타는 여섯 명이 다 공격 판정이 있어요. 그래서 겹쳐 맞으면 엄청 아픔. 아씨. <laughs>
라스트 스파크. 잘하고 있어. 나이스 골! 나이스 골!
비벼.
잘하고 있어. You win!